자, 넥스트 쇼케이스에서 모든 직업의 신규 mastery가 공개가 됐죠. 오늘은 데벤의 신규 mastery core를 파헤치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그럼 시작해보죠. 목차는 카데나 때랑 똑같이 3개를 들고 왔는데요. 어떤 스킬을 받았는지, 그리고 마코로 인해서 딜이 증가했을 테니까 딜 증가율도 한번 볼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마코를 받은 다음에 데벤이 어떻게 됐을지, 그리고 데벤이 어떻게 될지 조금 리뷰를 하고 넘어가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본격적으로 시작해보죠. 자, 첫 번째로 데벤이 받은 mastery core들을 짧게 살펴볼 겁니다. 데벤은 카데나처럼 막 11개 이렇게 받지는 못했고요. 애시당초 스킬이 적으니까 사냥 스킬 2개, 그리고 보스 스킬 2개 딱 이렇게 받았거든요. Execution 데미지가 늘어난 것까지 치면 보스 스킬을 하나 더 받은 거라고 보면 될 수도 있긴 한데, 사실 뭐 코어로는 이렇게 4개밖에 없으니까요. 자, 카데나는 이제 스킬이 너무 많았어서 하나하나 이제 비교하기가 힘들었는데, 데벤은 스킬이 적기 때문에 하나하나 비교를 하는 방식으로 하겠습니다. Moonlight Slash, 우선 데벤의 사냥기죠. 데벤의 사냥기인데 원래 그냥 보라색 느낌으로 조금 물감 뿌리는 느낌이었는데 진짜로 뭔가 좀 달의 형상을 띠게 된 느낌이네요. 이펙트 괜찮고요. 아이콘도 나쁘지 않게 바뀐 것 같아요. 뭐 사실 이거는 딱히 피드백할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자, Moonlight Slash 범위인데요. 범위도 살짝 바뀌었더라고요. 원래는 좌우합 범위가 600에다가 하단 80 그리고 상단 190이었는데요. 이번에 마코가 들어오면서 살짝 늘어난 건데 좌우합 620에다가 상단이 190에서 210으로, 그리고 하단이 10 늘어나서 아마 좀 늘어났을 거예요. 그래서 뭐 엄청나게 큰 의미가 있는 변화는 아닌데 그래도 살짝 변화했으니까 변경점을 조금 알려드리려고 들고 왔습니다. 그래서 Moonlight Slash 비주얼이나 범위 알아봤고요. 자, Moonlight Slash의 스킬 데미지가 원래 630%였습니다. 코강을 빼고, 코강 어차피 다 적용이 되니까 여기에서 960%로 늘었어요. 960% 타당 데미지가. 그러면 52.3% 상승한 거죠. 그래서 거의 데미지가 1.5배가 되어버렸다. 사실 요즘 야누스를 배우고 나서는 문슬로 사냥하는 사람들이 많이 없다 보니까 그렇게 큰 의미를 가지진 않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Thousand Sword입니다. 아이콘은 저렇게 바뀌었고요. 뭔가 좀 옷을 입은 것 같은데 악마가. 아무튼 이펙트는 확실히 적용 전보다 후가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원래는 적용 전에는 Thousand Sword가 좀 포효하는 느낌, 데빌 크라이 같은 느낌이 있었다면 적용 후에는 확실히 Thousand Sword 같은 느낌, 방패 문양 같은 느낌을 사용하면서 조금 더 날카로운 느낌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Thousand Sword도 범위가 어느 정도 변경이 됐는데요. 우선 좌우 범위는 800이었고요. 그리고 상단 420, 하단 250으로 상단이 조금 많이 넓은 스킬이었죠. 그리고 이번에 범위가 바뀌면서 좌우가 20 정도 늘었고요. 좌우가 800에서 820으로, 그리고 상단이 10 늘었어요. 딱 위아래 범위는 그렇게 변하지 않은 느낌으로 Thousand Sword의 범위가 변경이 되었습니다. 자, Thousand Sword는 passive 스킬로 데미지가 증가하지 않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렇게 500%에서 900%로 깡으로 400%가 늘었는데요. 80%가 상승이 됐습니다. 근데 보통 Thousand Sword는 사냥용인데 보통 이 스킬을 한번 쓰면 몹들이 다 죽는단 말이죠. 그래서 이것도 사실 <laughs> 데미지를 증가시키는 게 그렇게 큰 의미가 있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번 Thousand Sword 마코의 의미는 사실 저 passive 효과에 있죠. 6차 Exceed Execution의 데미지를 295%포인트를 올려주죠. 그래서 저걸로 인해서 딜 상승량이 꽤 쏠쏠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또 강화를 안 할 수는 없고, 그렇다고 강화해도 이펙트는 바뀌는데 별 의미는 없고 그런 스킬이 되어버렸어요. 자, 그리고 Enhanced Exceed인데요. 이건 어차피 뭐 추가타니까 Enhanced Exceed, 그러니까 파택이 204%에서 405%로 98.5%로 압도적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물론 이제 점유율은 많이 안 먹는 스킬이었지만 단일 상승률만으로는 압도적이라는 거. 자, 그리고 신스킬 Over Maximizing Exceed인데요. 이번에 신스킬이 나왔는데 데벤의 컨셉에 잘 맞는 약간 혈검 느낌이 나는 스킬이라서 저는 되게 이펙트는 마음에 드는 것 같고요. 칼이 7개가 꽂히면서 보스를 공격하는 스킬이죠. 설명을 읽어보면 Exceed 스킬 적중 시 적중한 모든 적에게 데스페라도가 생성되어 1620의 데미지로 7번 공격한대요. 그러니까 한 명이든 두 명이든 세 명이든 상관이 없다는 거죠. 그리고 현재 HP가 10% 이상 그리고 61% 미만일 때 재발동 대기시간이 0.3초 감소한다고 하는데, 솔직히 말해서 이거 몇 초 주기로 감소하는지도 잘 모르겠고 조금 명확하지 않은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가장 어이없는 조건인데 현재 HP가 최대 HP의 10% 미만일 때 재발동 대기시간을 4초 감소시켜준다고 나와 있어요. 근데 굉장히 한정적인 조건이거든요. 뭐 쓸 수 있는 환경이 윌 2페, 진일라, 그리고 레버넌트를 쓰고 보스몹한테 엄청 맞을 때 딱 이거밖에 없는데 굉장히 한정적이어가지고 이게 의미가 있나 싶어요. 솔직히 말해서 레버넌트랑 쿨을 맞춰서 쓸 수 있는 극딜기였다 이러면 의미가 생기는데, 이게 재발동 대기시간 6초의 평딜 스킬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게 사실 어떤 의미를 가지는 건지는 잘 모르겠네요. 좀 이상하게 나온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해서. 자, 설명을 좀 다시 해드리자면 HP 조건이 붙었는데 이 스킬이 명확하지가 않아요. 쿨 타임 감소 주기를 모험을 통해서 알아가야 되는 건지 쿨 타임 감소 주기가 명확하지 않고요, 첫 번째로. 그리고 왜 이거를 말도 안 되냐고 생각하냐면요, 이게 데벤이 frenzy로 HP가 쭉쭉 까이고 피가 낮은 상태로 유지가 되긴 하는데 HP가 30% 이하로 내려가면 HP 회복 제한이 풀리거든요.
그래서 보통 15만 언저리에서 노는 게 데벤이란 말이죠. 아무리 낮아도. 근데 HP가 최대 HP의 10% 미만이라는 소리는 5만 이하여야 된다는 소리거든요. 5만 미만이어야 된다는 소리인데 이게 사실상 말이 안 돼요. 너무나도 한정적이고 이거를 데벤의 메커니즘을 아예 모르는 건지 이거를 까먹어버린 건지 이거 조건을 왜 이렇게 냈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그리고 가장 큰 문제가 약해요. 이거가 제일 충격적이었는데 노쿨 주력기보다 약해요. Execution이 한 번 치면 16,830퍼가 들어가거든요. 근데 오맥마가 11,340퍼가 들어가요. 이게 6초 쿨짜리인데 그냥 한 번 쓱 긋는 것보다 데미지가 약하다는 거예요. 데미지 설정을 조금 잘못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러면 뭐 거두절미하고 그럼 마코로 인한 딜 증가율, 딜 얘기했으니까 딜 증가율도 한번 알아봐야겠죠. 자, 점유율 상승률과 총 상승률을 가져왔는데요. 이번에 딜 상승된 게 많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가져와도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Exceed Execution, 주력기죠. 최주력기인데 이게 점유율이 약 5% 상승했어요. 점유율이 5% 상승한 겁니다. 그리고 Enhanced Exceed가 한 1.5%, 1.6%에서 약 1.4% 상승했어요. 그리고 Over Maximizing Exceed가 원래 0%짜리 스킬이었죠. 약 2.75% 상승했습니다. 방송 때 말고도 굉장히 많이 쳐봤거든요. 마코를 모두 만렙을 찍고 아무리 잘 쳐도 12%가 나오고 보통 최종됨 10%에서 11% 정도 상승률이 나올 것 같더라고요. Over Maximizing Exceed가 딜이 너무 낮아가지고 아마 이렇게 나온 게 아닌가 싶네요. 이게 한 5, 6% 정도로 개선이 돼서 들어오면 아마 한 13, 14% 이렇게 될 텐데 아직까지는 솔직히 말해서 너무 낮은 상태예요. 이게 약호한다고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실제로 제가 점유율 좀 Over Maximizing 잘 터졌을 때 점유율을 가져왔는데 3%가 안 나와요. 이게 제가 오리진 한 번 쓴 거예요. 저거 테섭이라 제가 쿨을 일부러 안 돌렸는데 점유율이 2.75%, 그러니까 파텍보다 안 나와요. 아, 이거는 좀 잘못된 게 아닌가 싶어서 한번 들고 와봤고요. 자, 그러면 마코를 받은 이후의 데벤을 좀 짧게 평가하고 영상 마무리해 볼게요. 데벤은 되게 짧았죠? 마코 딜 상승률이 되게 낮죠? 10%에서 11%면 뭐 잘 받은 친구들은 뭐 20% 이렇게도 받았는데 사실 10%에서 11%면 굉장히 낮게 받은 거거든요. 하지만 워낙에 평소에 셌어서 그런지 여전히 왕족의 자리를 지켰습니다. 3분의 왕이 카데나라면 2분의 왕은 아마 제로나 데벤이 될 거예요. 제 생각에는 여전히 데벤일 것 같네요. 여전히 데벤일 것 같고, 그리고 이 캐릭터도 카데나와 똑같이 구조적으로 편해진 건 단 하나도 없습니다. 구조적으로 편해진 건 없고요. 오히려 Over Maximizing Exceed가 저대로 들어오면 구조적으로 불편해지는 점만 생길 거예요. 그리고 여전히 딜도 강하고 사냥도 좋고 부캐, 본캐 모든 구간에서 추천드립니다. 템값이야 요즘 좀 변하긴 했는데 사실 고스펙 때 가면 놀긍작 안 치고 추호 편한 것도 엄청나게 큰 메리트고 유니온 효과도 있고 보스돌이로도 나쁘지 않고 사실 안 고를 이유가 없는 캐릭터긴 해요. 그리고 반복적으로 얘기를 드리는데 솔직히 이상할 정도로 딜 상승률이 낮아요. 이게 사실 Over Maximizing Exceed 때문인데 데미지도 데미지고 조건도 조건이고 이거 스킬의 전반적인 개선이 전 필요하다고 봅니다. 이거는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데벤 뭐 좀 약하게 받았는데 그래도 부캐로도 좋고 본캐로도 좋고 사냥도 좋고 보스도 좋고 해방무적 없을 때도 좋고 있을 때는 더 좋고, 뭐 저는 만약에 데벤을 키우신다고 하면 뭐 마코를 신경 안 쓰고 키우셔도 전혀 상관없다고 봅니다. 오늘은 데벤 추천까지 딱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치지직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시청해주셔서 항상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번에 쇼케이스도 잘 나와서 유튜브도 좀 열심히 할 것 같으니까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